전 지난달 3월 19일 분석했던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구간에 있습니다. 하락 추세 구간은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지속적인 하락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은 거짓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스닥이 3거래일 상승하면서 이제 뉴스 언론 등에서 저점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 95%가 뉴스 언론을 기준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신규 또는 추가 매수가 나올 것입니다. 그럼 당연히 수급이 올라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나스닥을 핸들링하는 기득권 단체들 입장에서, 즉 매도하는 입장에서 수급이 올라오면 물량을 수월하게 팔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털기 위한 목적으로 끌어올리는 거짓된 상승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마지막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부터 나스닥이 상승할 때 시장에 많은 매도량이 쏟아지는 가격대가 세 포인트입니다. 즉 매물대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파동을 예상하며 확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A파동은 확률 55%, 제일 높게 봅니다. 15,014포인트 부근까지 상승하다가 많은 매도량에 밀려 하락하는 파동입니다. 나머지 B파동은 확률은 44%고 15,615포인트 부근까지 상승하다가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크게 하락하는 파동입니다. 마지막 확률은 제일 적습니다. 확률은 1%며 16,050포인트 부근까지 상승하다가 하락하는 파동입니다. 나스닥의 지금 상승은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한 이런 구간이 아니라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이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결론은 더 큰 하락을 위한 장난입니다.
결국 파국이다.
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 복귀 및 전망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 오늘 기준으로 나스닥 전망입니다. 본 영상물은 창작이며 상상임을 명시합니다. 당연히 따라 매매하시면 안되며 본 영상에 언급된 특정 단체 언론기관의 사실과 무관합니다. 제가 3월 19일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나스닥은 이런 파동을 주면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하락 추세 구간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등이 나올 때 신규 매수 또는 추가 매수 구간이 아니라 익절이든 손절이든 물량을 최대한 정리하는, 즉 현금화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3월 19일 날 이 세 개 매물대에서 급락할 확률이 높으니 최대한 물량 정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기준으로 첫 번째 매물대에서 급락했습니다. 이제 4월 24일 기준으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 매물대인 15,014포인트 부근에서 많은 매도량에 밀려서 지금 급락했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하여 12,360포인트, 11,050포인트까지 하락할 것인데 다음 주 그냥 하락할 것인지 아니면 강하게 한 번 더 반등해서 하락할 것인지 다음 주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이와 같은 큰 반등이 나올 확률은 매우 낮으나 주식은 100%가 없습니다. 그래서 혹여 이런 반등이 나올 시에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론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이때 손절이든 익절이든 최대한 물량을 정리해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하락하는 거는 최소입니다. 이 가격대까지 하락할 때 어떤 식으로 하락하냐에 따라 이 이상도 더 하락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나스닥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